가정맹세를 재밌게 알아가는 시간. 이번 주제는 최고의 선물 가정맹세입니다. 최고의 선물 가정맹세 영상을 보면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할까요? 가정맹세는 몇 절까지 있을까요? 일. 오 절, 이. 팔 절, 삼. 십 절, 사. 육 절. 정답은 팔 절입니다. 가정맹세는 같은 말로 시작해요. 무엇일까요? 일. 천일국 주인. 이. 하늘 부모님의 주인. 삼. 참사랑의 주인. 사. 참 부모님의 주인. 정답은 천일국 주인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제일 살고 싶으신 곳은? 일. 아파트. 이. 따뜻한 나라. 삼. 가정. 사. 영계. 정답은 가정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우리 가정에서 함께 행복하게 사시는 것이 꿈입니다. 가정맹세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일. 예수님 이야기. 이. 참 부모님 말씀. 삼. 돈을 잘 버는 방법. 사. 친구들에게 이기는 기술. 정답은 참 부모님의 말씀입니다. 참 부모님께서 평생 동안 남기신 수많은 말씀 가운데 핵심을 뽑아서 담은 것이 가정맹세입니다.
참사랑에서 뺄 수 없는 것은 일. 힘, 이. 돈, 삼. 하늘 부모님, 사. 욕심. 정답은 하늘 부모님이십니다. 하늘 부모님을 중심 삼고 우리가 서로 나누는 것이 참사랑입니다. 가정맹세를 할 수 있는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일. 부부가 싸우는 가정. 이. 엄마 아빠를 무시하는 가정. 삼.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는 가정. 사. 서로 미워하는 가정. 정답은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는 가정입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고 부부가 하나 되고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된 그 가정만이 가정맹세를 할 수 있고 그 가정에 하늘 부모님이 함께 하신답니다. 가정맹세를 찾아주신 분은 누구실까요? 일. 참 부모님, 이. 부모님, 삼. 교회 목사님, 사. 예수님. 정답은 참 부모님이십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가정맹세를 만들어주시고 참 가정을 이루는 길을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가정맹세대로 산다면 하늘 부모님이 함께 살고 싶은 참 가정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가정맹세 처음 이야기를 함께 복습했어요. 모두 모두 함께 참 가정을 만듭시다.